4분의 3파이. 자, 그럼 한각 나왔고 세변 나왔네? 그럼 뭐 이용해?
코사인.
코사인 법칙. 그러면은 지금 여기를 x 처리를 하자.
네.
자, 그러면은 x제곱은 1 더하기 1 빼기 2 곱하기 1 곱하기 1 코사인 4분의 3파이지.
네.
자, 4분의 3파이 몇 사분면?
파이에서
파이에서 <clears throat> 2 사분면 코사인은 양수 음수?
2, 4분면. 음수.
음수. 그러면 여기가 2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 음수니까 플러스로 바뀌면서 2 코사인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럼 4분의 파이면은 2분의 루트 2네?
네.
그럼 너는 2 플러스 루트 2가 되겠네?
네.
그럼 x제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2 플러스 루트 2 4번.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8-7번에서 갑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호의 길이가 파이. 그러면은 요거를 가지고 내가 세타라고 할 거야.
네.
자, 그러면은 호의 길이 파이는 R세타라고 했으니까 3세타라는 얘기지.
네.
세타가 얼마?
3분의
3분의 파이 이렇게 됐네.
네.
자, 그러면은 OAC의 넓이를 구하라고.
네.
그럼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1 곱하기 사인 세타잖아.
네.
사인 세타가 3분의 파이래.
네.
그러면은 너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네.
네.
그러니까 너는 4분의 3 루트 3이다.
네.
이렇게 얘기해 주면 돼.
네.
그치?
네.
세타 값만 구하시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8번 첫 번째에서 지금 여기에서 얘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가 지금 중요한 거야.
네.
야, 그런데 이게 뭐야? 삼각형이잖아.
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80.
180.
그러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C라고 해볼 수 있지 않겠니?
네.
자, 그러면은 8-8의 1번 얘기에서 우선 3배의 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C의 사인 C, 요게 1이라며.
네.
자, 그런데 파이니까 사인은 그냥 그대로 갈 거고, 자, C가 예각이 되든 둔각이 되든 2사분면이나 1사분면 되는데 사인은 그냥 양수.
네. 네.
그러면 3배의 사인 C의 제곱이 1이네.
네.
그러면 사인 C의 제곱이 3분의 1이잖아.
네.
그러면 너는 3분의 루트 3 되겠네, 사인 C가.
네.
자, 그리고 그림 하나 그려봐. 자, 그려놓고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하자.
네.
A, <clears throat> BC가 얼마?
4, 3,
4. AC가 3. 그러면은 사인 C각은 얘잖아.
네.
그럼 넓이 바로 가겠네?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사인 끼인 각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C가 나오겠네?
네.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3분의 루트 3 나오니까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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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2 나올 거고 너는 2 루트 3이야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다.
네.
하나만 더 갑시다.
네.
지금 A가 30도고 그 다음에 AB의 길이가 4인 이것의 BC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그냥 여기를 A, B, C 갈 거고 여기가 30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4가 될 거고 BC의 길이 여기가 지금 X가 되는데 얘가 최소가 돼야 된대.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뭐 필요해? AC의 길이를 구하든지 아니면은 BC의 길이와 각 B를 구하든지 그렇게 가야 되거든.
네. 네.
그런데 지금 보자. BC의 길이를 왜 최소로 줄까?
쉽지가.
BC의 길이를 왜 최소로 줄까?
직각일 때 BC 길이가 최소가 되고.
직각일 때? 그래?
네.
뭐가 직각일 때?
BC, AC가 각 C가 직각.
A 각 C가.
네, 각 C가.
각 C가. 그래서 여기에서 BC의 길이가 최소라는 얘기에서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밖에 없다고.
네.
여기가 C가 되는 거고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가 되고 여기를 30도 여기를 4라고 바꿀 수밖에 없다고.
네.
그러면은 특수각이 나왔네.
네.
루트 3 대 1대 2네.
네.
그럼 여기가 2 루트 3이지.
네.
여기가 2지.
네.
그럼 삼각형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루트 3 나오네요.
네.
그래서 2 루트 3이 나온다라는 것이 8-8의 2번.
네.
됐죠?
네.
정리하세요.